안녕하세요, 진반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지브이디에이에서 만든 휴대용 전기 인두기 지디 삼백입니다. 구성품은 이제 인두기 본체, 그 다음에 피디 충전기, 그 다음에 soldering iron 스탠드, 그 다음에 집게, 그 다음에 여분의 팁입니다. 제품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operating voltage가, 그러니까 동작 온도가 구에서 십, 이십 볼트, 그 다음에 heating power가 육십오 와트, 그 다음에 온도는 팔십에서 사백이십 도, 그 다음에 input 커넥터는 Type C입니다. 그래서 휴대용으로 되고요. 그 다음에 PD, 큐씨 지원하고 스크린은 오엘이디입니다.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네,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좀 뭐 그립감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안쪽에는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스탠드가 있고, 네, 케이블이 있습니다. PD 충전 케이블, 그리고 이건 soldering wire. 얘는 무슨 용도로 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공된 육십오 와트 충전기인데, 이게 그 플러그가 유럽 단자 플러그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사용했을 때는 단자가 헐렁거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좋지는 않고요. 이 부분이 한국 플러그를 지원해주면 참 좋을 텐데 알리 제품들이 한국 플러그를 좀 지원 안 하는 게 좀 전체적으로 단점이긴 합니다. 제공된 PD 단자에다가 케이블을 연결을 했고요. 얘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버튼을 누르라고 표시하네요. 자, 인풋은 지금 이십 볼트입니다. 피디 때, 피디를 하기 때문에 순식간에 팔 초 이내에 삼백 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휴대용 인두기 치고는 정말 빨리 올라오네요. 네, 납은 잘 녹고요. 한번 온도를 올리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온도 올리는 방법은 자, 그냥 간단하게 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되고요. 이 버튼 누르고 또 한 번 눌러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네, 사백이십 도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시 이쪽 버튼을 누르면 온도는 밑으로 올-, 내려갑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서 슬립 모드로 가겠다 그러면 왼쪽 버-, 오른쪽 버튼을 그냥 길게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태가 슬립 모드로 돌아가는 거고, 네, 온도는 서서히 내려갑니다. 자, 지금 슬립 모드 이백십 도 정도 되는데요. 네, 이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다시 하고 싶다 그러면 예, 왼쪽 버튼을 누르면 바로 온도가 삼백칠십 도까지 순식간에 올라갑니다. 자, 작업이 완료되면 퍼센트가 백 퍼센트에서 이제 십 퍼센트로 떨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제가 유에스비를 음, 피디로 했기 때문에 입력 볼트가 이십 볼트이고요. 그냥 일반적인 USB C 타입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그냥 단순하게 그냥 제가 삼성 거 USB C 타입 고속 충전기고요. 얘를 연결하면 네, 구 볼트 고 얘도 이제 삼백칠십 도까지 올라가는 거는 확실히 이제 이십 볼트보다는 천천히 올라간 부분입니다. 구 볼트 기준으로는 한 십삼 점 오 와트 정도 동작이 되고요. 삼십 초 정도 걸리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이런 외장형 배터리 팩, 음, C 타입으로 연결했을 때 면 입력은 십이 볼트이고요. 십이 볼트 기준으로 했을 때도 삼백칠십 도까지 조금 다소 시간은 걸리지만, 음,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외-, 밖에서 그냥 이렇게 들고 작업을 해도 되는 거죠. 이게 이제 휴대용 충전기의 장점이니까 그냥 일반 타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에스비 A 타입에서 얘로 연결되면 얘는 입력이 오 볼트이고요. 오 볼트로는 해당 온도까지는 좀 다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아, 얘는 다시 이제 십이 볼트로 인식이 돼서 뭐 가정집에서는 일반 이런 피디 충전 기본 제공된 피디 충전기를 이용하시면 되는 거고, 밖에서는 휴대용 보조 배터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가격대가 사만 원부터 한 팔만 원까지 좀 다양합니다. 그냥 기본 이런 인두기만 할 경우에는 인두기에 기본 세트로 하면 한 사만 원 정도고요. 피디 충전기까지 지원하면 한 오만 원 정도, 그리고 이게까지 풀세트 하면 한 팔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 어, 휴대용 인두기 치고는 사만 원부터 팔만 원까지니까, 팔만 오천 원까지니까 다소 좀, 음, 가격이 부담될 수 있지만, 뭐 기능은 뭐 디씨 인두기이기 때문에 이런 휴대용 보조 배터리를, 휴대용 보조 배터리만 있다고 하면은 언제 어디선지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대성으로는 가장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집게인데요. 네, 제공된 받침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 기판을 올려놓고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스탠드는 좀 유용성이 있는데 이것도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으로는 이렇게 조금씩 좀 빠지는 부분하고 흔들리는 부분, 아니면 밑에를 조금만 무겁게 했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좀 단점은 조금 있습니다.
얘는 무슨 용도인지 왜 들어가 있는지 이해를 못 하겠네요. 무슨 용도인지 알려주시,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팁은 티 십이 인두기 팁하고 호환이 됩니다. 네, 이건 기존 지금 티 십이 인두기 팁인데요. 그리고 기본에 장착된, 기본 장착된 팁이고요. 크기가 다르지만 호환이 돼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해당 모델에 대해서 리뷰했고요. 어, 오늘 영상 컨텐츠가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